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마지막 예심찾기 기도입니다. 사랑하는 주님, 내일은 사랑하는 제 남편, 남편의 생일입니다. 아들과 둘이서 손편지를 써서 주기로, 어, 이미 약속을 했고 그 손편지 안에는 절대 술에 대한 이야기는 안 쓰기로 약속했어요. 남편에게 고마웠고 감사했던 말들만 쓰기로 둘이서 약속하고 저도 방금 편지를 다 작성하였습니다. 근데 주님, 써 내려가다 보니 감사할 게 참 많더라고요. 음, 편지를 주고 남편이 뭐 드라마틱하게 변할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또한, 음, 그것이 어떤 결과를 낳는다고 해도, 음, 제가 손편지를 써서 줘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. 그것도 아버지가 주신 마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저는 사람을 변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제 몸에선 하나도 선할 게 나, 선한 게 나올 수 없는 사람입니다. 저 같은 죄인이 누가 누구를 변화시키겠습니까? 하지만 아버지가 더 제 안에 들어오셔서 저한테 열매를 맺으시려고 저를 연단시키시고 저에게 사랑을 주시고 사랑을 품게 하시고 또 심장을 밀가루 주무르듯이 주무르셔서 저를 다시 새롭게 새로운 토기로 만드시려고 부숴서 다시 붙이는 과정이 아닐까, 아버지. 그래서 남편은 원망만 하다가 이 입이 이제는 불쌍하다고 그를 긍휼을, 긍휼하게 생각하는 입으로 바꿨습니다. 입이 바뀌니 마음도 바뀌고 또 내 머리도 바뀝니다. 가족을 지키고 가족을 사랑하라는 말씀처럼 가족이 성전인 것을 제가 그것을 몰랐습니다.
이 손편지를 내일 전해주고 남편이 기뻐하길 바랍니다. 오늘 하루도 감사드리며 후배가 찾아와서 제 얼굴을 보고 너무 너무 평온해 보인다는 그 말이 오늘 하루 중에 가장 들은 최고의 찬사인 것 같습니다. 다 주님께서 주신, 저에게 주신 선물입니다. 언제나 사랑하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